안전 취약계층인 어린이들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한 이천십오 안전골든벨 경상북도 어린이 퀴즈쇼 포항,울릉 예선이 십오일 포항 남부초등학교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퀴즈쇼는 미래자원인 어린이를 사고와 재난으로부터 보호하고 경상북도의 안전정책에 실천의지를 확고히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안전의식을 어, 배우고 익히는 그런 자리인 만큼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날 열린 행사에는 포항지역 초등학생과 교사, 학부모 등 삼백여 명이 참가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오늘 배우는 것들을 집에 가서 여러분과 제일 친한 사람에게, 가족에게 먼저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쓰러졌을 때 옆에 가까이 있는 친구나 오빠나 형들이 여러분들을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항 울릉 지역 예선에 참가한 학생들 백오십여 명 중 열다섯 명이 본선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또 지역 예선 금상은 포항제철 지곡초등학교 최화인 학생이 수상했습니다.
어, 작년에도 어, 여기 나왔었는데 상을 못 타서 많이 아쉬웠는데 올해 또 나와서 금상을 타서 매우 기쁘고 같은 학교 친구들한테도 고맙고 어, 기, 매우 기쁩니다.
은상에는 포항제철지곡초 이채연 학생이 수상했고 동상은 포항제철동초 유연채 학생이 차지했습니다.
저번엔 금상이었는데 이번엔 은상을 타서 아쉽지만 왕중왕전 가서 좀 더 분발을 해서 금상을 타겠습니다.
네, 처음 나와서 공부할 때 살짝 힘들었지만 동상 타서 매우 기쁘고 다음 왕중왕전에서는 더 큰 상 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장려상은 포항제철지곡초 김지원 학생과 지승민 학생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수상자들에겐 각각 상패와 장학금이 돌아가며 지역 예선을 통과한 학생들은 십이월 포항에서 열리는 왕중왕전에 출전하게 됩니다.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